이십 대 초반의 여름은 누구에게나 눈부신 계절일 것이다. 하지만 나의 이십 대 초반은 지독하게도 어두웠다. 스물한 살 재수 실패. 그리고 스물두 살의 여름. 나는 어느덧 삼수생이 되어 있었다. 친구들이 군대를 제대하고 복학해서 전공 서적을 끼고 캠퍼스를 누빌 때 나는 여전히 몇 년째 똑같은 페이지가 펼쳐진 낡은 문제집과 씨름하고 있었다. 가장 견디기 힘들었던 건 나만 멈춰있다는 공포였다. 명절에 친척들이 모이면 나는 죄인처럼 방에서 나오지 못했다. 문틈 너머로 들리는 사촌들의 취업 소식, 대학생활 이야기는 나에게는 날카로운 칼날 같았다. 부모님의 한숨 섞인 목소리가 들릴 때면 내가 이 집안에 짐 덩어리가 된 것 같아 숨이 막혔다. 나는 왜 이 모양일까? 나라는 인간은 원래부터 불량품이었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다. 에스엔에스를 켜는 건 자해 행위나 다름없었다. 화면 속 친구들은 유럽의 푸른 바다 앞에 서서 가장 찬란한 미소를 짓고 있었다. 지중해의 햇살을 머금은 그들의 사진을 보다 보면 내 인생에도 과연 해가 뜰 날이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곤 했다. 그때 나는 매일 밤 기도했다. 이 지독한 열등감의 감옥에서 제발 딱 한 번만 탈출하게 해달라고. 그때 내 유일한 숨구멍이 되어주었던 것이 바로 티비 프로그램 글로벌 성공시대였다. 화면 속 성공한 씨이오들을 보며 매일 밤 다짐했다. 언젠가 나도 저들처럼 세계를 누비며 내가 얻은 것으로 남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되겠다고 말이다. 낙오자의 방 안에서 나는 역설적이게도 가장 원대한 꿈을 꾸고 있었다. 결과부터 얘기하자면 나는 목표했던 대학에는 미달했다. 하지만 원하던 학과에 합격하며 삼 년의 지옥 같은 수험생활을 끝냈다. 남들에겐 당연한 대학 입학이었을지 모르지만 나에겐 생애 첫 번째 치열한 승리의 기록이었다. 대학 문턱을 넘는 순간 내 안에서 무언가 꿈틀대기 시작했다. 인간의 생각은 정말 강력하구나. 내가 삼 년 동안 그토록 간절히 그렸던 모습이 비록 완벽하진 않아도 결국 현실이 되는구나. 고등학교 땐 거들떠도 안 보던 공부가 대학에 가니 그렇게 재밌을 수 없었다. 도서관은 내 놀이터였고 전공 서적은 내 보물지도였다. 특히 재무 수업을 들을 땐 가슴이 뛰었다. 숫자로 세상을 읽고 가치를 판단하는 일이 나에겐 너무나 매력적이었던 것이다. 투자라는 거 의외로 나랑 잘 맞을지도 모르겠다는 근거 없는 자신감도 이때부터 싹트기 시작했다.
인생 이막인 취업 전선에 뛰어들 때 나는 예전의 삼수생 낙오자가 아니었다. 이미 실패 후의 성취라는 달콤한 마약을 맛본 후였으니까. 나는 또다시 내가 원하는 직장을 종이에 적었다. 그리고 대학 시절 내내 그랬듯 아무도 만나지 않고 오직 목표에만 집중했다. 남들은 삼수라는 공백을 약점이라 말했지만 나에게 그 시간은 어떤 시련이 와도 버틸 수 있는 맷집이 되어 있었다. 나름 삼수까지 버텨낸 독종이라 자부했다. 그 깡으로 소위 가장 가고 싶은 워너비 직장 열 곳에 도전장을 던졌다. 하지만 세상은 삼수의 고통보다 훨씬 더 차가웠다. 결과는 처참했다. 광탈. 인적성 검사장에 발을 들이기도 전에 휴대폰 진동과 함께 날아온 열 통의 서류 탈락 문자. 내 이십 대를 부정당하는 기분이었다. 그냥 아무것도 하기 싫었다. 아니, 정확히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그렇게 이 주 동안 천장만 바라보며 멍하게 시간을 흘려보냈다. 세상에 내 자리 하나 없다는 사실이 나를 집어삼키는 기분이었다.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아니 사실은 안 되면 다 때려치우자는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원서 두 곳을 더 썼다. 그건 기대조차 사치라 생각하며 아무 생각 없이 던진 마지막 카드였다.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다. 목표했던 곳보다 훨씬 더 높은 곳, 꿈조차 꾸지 못했던 몰랐던 직장에 최종 합격했다. 인생은 참 알다가도 모르겠다. 끝이라고 생각했던 그 벼랑 끝이 사실은 새로운 시작의 입구였으니까 말이다. 사람들은 내게 운이 좋다고 말했다. 맞다, 나는 정말 운이 좋았다. 하지만 내가 깨달은 운의 정체는 달랐다. 운은 가만히 앉아 기다리는 사람에게 오는 로또가 아니라 처절한 실패와 실수를 거름삼아 묵묵히 씨앗을 뿌린 사람에게만 찾아오는 확률의 보상이었다. 그렇게 나는 실패를 성공의 재료로 쓰는 법을 조금씩 배워가고 있었다. 대학과 취업, 두 번의 성공을 거치며 내 자신감은 하늘을 찔렀다. 난 역시 운이 좋은 놈이야. 내가 마음먹으면 안 되는 건 없어. 하지만 인생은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았다. 토끼와 열정으로 가득했던 나에게 세상은 가장 잔인한 방식으로 겸손을 가르치려 준비하고 있었다. 두 번의 작은 성공에 취해 오만해진 내가 전 재산을 날려버리고 통장 잔고 영원히 비참한 현실로 떨어지기까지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다음 영상에서는 내 인생의 첫 번째 거대한 파산, 그리고 그 절망 속에서 나를 건져 올린 한 권의 책 이야기를 해보려 한다.